시월 이일 낮 열두 시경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젊은 아이콘 이찬원이 전남 목포에 위치한 동료 가수 박지현의 집을 전격 방문했다. 예정에도 없던 이 깜짝 방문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이찬원이 준비한 충격적인 특별 선물이 가족의 거실 한복판을 울림으로 가득 채웠기 때문이다. 이날 박지현은 고향에서 가족과 점심을 함께하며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그런데 현관 초인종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자 그곳에 서 있던 이는 다름 아닌 이찬원이었다. 박지현은 물론 부모님까지 순간 얼어붙은 듯 놀랐다. 어머니는 티비에서만 보던 아티스트가 우리 집 현관에 서 있다니 이게 꿈이냐 현실이냐 라며 손으로 입을 막고 눈시울을 붉혔다. 아버지 역시 찬원씨, 우리 집에 직접 오다니 세상에 이런 날이 다 있구나 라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다. 이찬원이 들고 온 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목포 특산물과 박지현이 좋아한다는 수제 디저트를 직접 준비해왔다. 게다가 상자 속에는 친필로 쓴 편지가 들어있었다. 그 편지에는 오늘 처음으로 지현 씨의 부모님을 뵙게 되어 영광이다. 같은 무대에 서는 동료이자 후배지만 가족처럼 따뜻하게 생각한다. 는 진심 어린 글귀가 담겨 있었다. 이 선물을 본 순간 박지현의 부모는 눈물을 터뜨렸고 박지현 본인 역시 말을 잇지 못하며 이찬원을 끌어안았다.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에서야 드디어 박지현 씨의 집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부모님을 직접 뵙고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음악을 하는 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말 속에는 단순한 겸손을 넘어 동료를 넘어선 형제애와 공동체 의식이 묻어났다. 심리학적으로도 이런 돌발적이지만 따뜻한 행동은 정서적 선물로 작용해 상대방에게 강한 유대감을 심어주며 이는 곧 서로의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로 이어진다. 같은 날 밤 남도국제식품산업박람회 이천이십오의 듀엣 무대 예고. 이 두 사람은 이날 저녁 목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는 남도국제식품산업박람회 이천이십오 메인 공연 무대에 함께 오른다. 자연을 맛보다, 바다를 맛보다 라는 주제를 가진 이 축제에서 이찬원과 박지현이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의 이번 깜짝 방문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공연 당일의 감정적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드라마 같은 장치였다. 오늘 밤 두 사람의 무대는 그 자체로 전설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찬사가 쏟아졌다. 찬원이는 그냥 가수가 아니라 사람 냄새나는 아들 같은 존재다. 지현 부모님 반응에 나도 울컥했다. 이게 진짜 효심이고 동료애다. 오늘 밤 무대는 무조건 시청한다. 이건 역사가 될 것이다. 팬덤 찬스와 엔돌핀은 서로의 커뮤니티에서 함께 축하글을 올리며 오늘은 두 팬덤이 하나 되는 날이라며 감동을 나눴다. 이번 깜짝 방문은 단순히 동료 가수를 찾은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이찬원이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티스트인지 보여준 상징적 장면이었다. 오늘 밤 무대에서 이찬원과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와 가수가 아닌 서로의 가족이 된 두 아티스트로 관객 앞에 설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남도의 가을 하늘은 한층 더 따뜻하게 빛날 것이다.